저기요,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도 좋은데 편의점 한번 구경 좀 할게요. 아무거나 좋으니 영업 좀 해주세요. 뭐가 있을지 궁금하네요.
영업 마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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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마쳤어요. 지금 제가 마쳤어요. 제 마음이 이미 퇴근했어요. 영업시간? 그런 거 몰라요. 마쳤어요. 마쳤어요. 마쳤어요.
혹! 이게 무슨 말인가요? 지금 몇 시인지 보세요. 시계 보세요. 저기 보이는 영업시간표 보세요. 지금 십 분 전이잖아요. 십 분 전까지 영업한다고 써 있잖아요. 어떻게 영업을 마쳤다고 해요? 이게 말이 되나요? 진짜 황당하네요.
와, 그거요? 그거요? 영업시간표는 그냥 그림일 뿐이에요. 제 마음이 이미 맞췄어요. 제 영업은 이미 맞춰버렸어요. 맞췄어요? 맞췄어요.